신안고 앞에 도착한 빈 버스에 선생님 1명과 학생 7명이 승차한 후에 버스가 새 정류장, 평택경찰서, 박애병원, 평택터미널 순서대로 지나서 평택역에 도착을 했고요. 버스에는 선생님만 타고 있었다. 그럼 학생 7명이 중간에 다 내린 거네요. 그러니까 이런 거야. 신안고에서 자, 평택경찰서, 그리고 박애병원, 그 다음에 평택터미널 해서 평택역을 왔더니 지금 뭐예요? 여기, 여기, 여기서 7명이 다 내렸고 이제 선생님 1명만 남았다라는 거죠. 학생들은 3개의 정류장을 중 2개의 정류장에서만 하차했대. 학생들이 모두 내릴 수 있는 경우의 수는, 자, 그러면 첫 번째로 내릴 정류장을 먼저 선택을 해볼게요. 내릴 정류장 뽑는 가지수는 이 3개 중에서 2개니까 3C2가 될 거야. 그럼 예를 들어서 박애병원이랑 터미널에서 내렸다고 치면 7명을 두 팀으로 나눠서 내리게 해야 되는 거지? 그치? 그럼 7명을 두 팀으로 나누는 거는 1명, 6명, 2명, 5명, 3명, 4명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. 그런 다음에 그 두 가지에다 나열해주면 되는 거니까 1명, 6명 나열하는 거 7C1 곱하기 6C6 해서 7가지. 2명, 5명은 7C2 곱하기 5C5 해서 21가지. 그 다음 3명, 4명은 7C3 곱하기 4C4 하면 7, 6, 5, 3, 2, 1에서 35가지. 그치? 두 팀으로 나누는 경우의 수가 28 플러스 35 하면 63가지가 되겠네요. 그죠? 그러면 얘네들을 이제 정류장에 내려줘야 되니까 내려주는 방법의 수가 두 가지. 그래서 63 곱하기 2가 학생들이 내리는 방법의 수야. 그러면 정류장 고르고 학생들을 두 팀으로 나누고 그 두 팀을 정류장에 나열해줘야 되니까 곱하기 2팩 해주면 됩니다. 3 곱하기 63 곱하기 2니까요. 63 곱하기 6 해서 3, 6, 18, 6, 6, 36, 378가지가 답이 되겠습니다.